저의 마지막 사역지가 오산리 최자철 기념 금식기도원이라는 걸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그 기도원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를 보았어요. 병든 사람, 병 고침 받는 사람, 또 실의에 빠졌다가 소망을 얻는 사람, 그런 여러 가지들을 봤는데, 그 당시 제가 하는 일이 그 기도원 교무 담당이에요. 설교자 스케줄을 이렇게 관리하는 거예요. 소위 그 우리나라의 유명한 부흥 강사들이라고 그러죠. 일류 부흥사라는 부흥사는 거의 다 제가 봤어요. 만나보고 얘기도 해보고 설교도 들어보고, 인기 강사가 다르긴 달라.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특유의 카리스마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 일류 강사, 유명 강사에 사람들이 쏠리는데, 그분들이 쏠리는 그 이유는 카더라예요. 카더라. 직접 증거는 없지만 들었다는 얘기죠. 아, 그 목사님 신령하대요. 병자도 저번에 집회에서 고쳤다고 하던데요. 아, 그 목사님은 물질 문제 전문이래. 뭐 이런 식으로. 직접 본 적은 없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카더라에 꽂히는 거예요. 유명한 부흥 강사가 그 타임에는 사람들이 2배 이상은 몰려요. 그리고 그 유명하다는 설교 강사님들 가만 보면 대동소이하게 은근히 그쪽으로 유도합니다. 설교를 가만히 이렇게 듣다 보면은 본인이 하나님처럼 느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을 막 부려먹는, 막 시키는 그런 느낌을 들 때가 제가 그 설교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근데 이 강사들의 간증이 아주 드라마틱해요. 그분이 이제 강대상에 싹 오면은 본인 이제 성경 구절을 읽고 이제 본인이 어떤 놀라운 그런 간증을 이제 하게 되는데,
내가 뭐 지방의 모 기도원에 집회를 인도하는데 한 여자가 찾아왔어. 내 이분이 유방암 말기래, 말기. 야, 참 똑같더만. 어떻게 기도해달라는데. 이제 기도를 내가 해줬지. 근데 이 여자 말이 나중에 내가 들어서 나도 안 거지. 예. 내 기도를 받고 오랜만에 그날 단잠을 자는데 단잠을 자기 바로 전에 그렇게 배가 아프다라는 거야. 그래서 화장실에 갔는데 아주 선지 같은 데 시커먼 피를 탁 쏟았다는 거야. 예. 그리고 그날 자는데 그렇게 단잠을 잤대. 다음날 일어났는데 배가 너무 시원하면서 하나님께서 뭐가 만지셨다는 그런 확신이 오더라는 거야. 그래서 그날로 바로 병원을 가서 검사를 받아봤더니 세상에 암덩어리가 싹 사라졌다. 이럴 때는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이렇게 하면서 분위기를 싹 유도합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기도의 성산, 응답의 성산에 올라온 성도들이요, 여러분은 수지 맞은 줄 알아. 왜냐? 나 같은 강사 만나기가 쉽지 않거든. 그러니까 문제 해결받고 싶으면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분위기를 더 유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산만한 사람들이 좀 가끔 있거든요.
어이, 남자씨, 쓰지 마, 쓰지 마. 쓴다고 말어. 자, 나에게 집중, 집중. 자, 유방암 치료받은 그 여자가 그냥 오지 않았다. 돈이 없어서 빚을 냈대. 얼마를 빚냈냐? 300만 원을 봉투에 넣어서 하나님께 드린다고 가져온 거야.
내가 감동이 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 300만 원을 오른손으로 이렇게 올려드렸어. 하나님 받으라고. 그러면서 왼손으로 그 여자의 머리에 간절히 안수를 하는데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것이 내가 느껴지더라고. 아, 이 여자 치료받고 확신이 오는 거야. 확신이. 그런데 어떻게 놀라운 치유의 기적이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서 한 번 더 분위기를 이렇게 조장하면서 이제 결신으로, 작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암병 환자의 믿음처럼 우리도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올 때 지갑 다 가져왔지. 자, 지갑 다 꺼내. 지갑 꺼내. 그리고 저 헌금 봉투 아직 안 받은 전도사님 저분들 헌금 봉투 안 받은 손들도 봐. 저분들 다 갖다 줘. 우리도 이 유방암에서 치료받은 여자처럼 믿음을 한번 보입시다. 자, 여러분들 가지고 내려 그 버스 탈 차비만 빼 봉투에 하나 다 집어넣어. 그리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물을 드리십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물질, 사업의 문제, 질병의 문제 다 치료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흔들어 넘쳐 꾹꾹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면은 대부분 아멘 합니다. 그리고 그날 거친 헌금은 평소 기도원에서 거친 헌금의 3배 정도가 더 나와요. 제가 기도원에 있으면서 두 부류의 사람을, 그 첫 번째 부류는 뭐냐면은 방금 소개해드린 이런 분, 모모 카더라의 정신줄 놓던 사람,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는 사람들이, 이런 분들은 기도원에 자주 올라오고, 기도하러 기도원에 자주 올라오니까 그분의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맹탕임을 느끼게, 맹신도 더하기 병신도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어느 분들은 목사들에게 속아서 돈까지 갖다 뺏기는 그런 일들도 보게 돼요. 비영적 신앙생활이, 생활의 조화가 안 이루고, 그리고 자기 주장만 극단적으로 주장하다 보니까 이 부부간에도 사이가 안 좋고 늘 분란이 있고 부부싸움이 잦는 것을 보게 돼요. 여기에 또 다른 부류가 뭐냐면은 부흥사들 설교 시간에 안 들어가는 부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기도원 사찰 집사이나 직원들이 권면을 하거든요. 예배 시간에 들어가라고. 그러면은 그냥 쓱 웃으면서 그 자리를 슬쩍 피해요. 그리고 이들이 기도원에 있을 때 주로 하는 것이 산책, 뭐 기도굴에서 기도하기, 묘지가 있는 그 엘리야 가지고서 밤새 기도하거나 무엇보다는 말씀을 많이 읽고 금식합니다. 티를 안 내요. 이런 분들은 기도원에서 얼굴 자주 못 봐요. 그분들은 1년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만 올라오니 기도원에 내려가서는 본업에 충실해요. 균형 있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이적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말씀에 기반한 삶을 삽니다. 주님을 닮아가라고 애씁니다. 그러니 자연히 그런 분들에게서 예수의 향기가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은 어떤 부류일까요? 물어보나 마나죠.
오늘날에도 우리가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초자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요. 횟수가 자주 나타나지는 않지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저는 기도원에 있을 때 이런 놀라운 초자연적인 치유의 그런 현장도 많이 목격했어요. 병이 치료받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 많이 봤어요. 당연히 성령님의 일하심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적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라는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타이밍 때 하나님의 강권적인 일하심으로 나타나는 현상이지. 이러한 이적 현장을 어떤 특정 부흥사가 마치 물건처럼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부릴 수 있다, 내 마음대로 성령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요술램프로 전락시키는 것이고 산신령으로 전락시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때에 따라서 당신의 필요에 의해서 신유를 행하시기도 하고 우리가 과학적으로 설명하지 못하는 초자연적인 현상도 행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알 것은 이것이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질은 뭡니까? 복음이죠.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주 되심, 이것이 본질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본질이라는 사실을 놓치면은 기형적 신앙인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벌어져요. 그동안 한국교회는 소위 성령운동이라고 해서 여기에 굉장히 올인을 했고 여기에 초점을 맞춘 것도 사실이에요. 사람들을 끌어모으는데 집중을 했고 그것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서 대형교회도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나 정작 주님께서 원하시고 앞으로 원하시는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에는 얼마나 관심을 두고 있는지, 삶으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살아내는 것에는 얼마나 관심을 두고 있는지. 목사들 세계에서는 어떤 사람이 성공했다고 평가합니까? 누가 더 많이 모이게 하나, 성도수, 또 누가 더 큰 교회를 건축하나, 규모, 누가 더 연봉을 많이 받는가로 목회의 성공과 실패를 가늠해요. 그것은 지금도 진행형입니다. 신자들 세계는 또 어떻습니까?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나? 누가 더 큰 집에 살고 더 좋은 차를 타나? 외제차를 타나? 누가 더 돈을 많이 벌었나로 신자들의 축복 여부를 가늠해요. 이것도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 하나님의 영광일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불려지고 교회의 신뢰가 추락하고 추락하고 더 추락할 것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되어버렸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상종 못할 인간이라는 평판을 그 정도가 점점점 심해지고 혐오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영화에서조차 부조리, 비리로 하면 꼭 교회 장로, 집사, 목사가 나오는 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지도자라고 하는 분들은 무슨 일이 꿍 터지면은 아, 이게 개혁할 때입니다. 개혁할 때입니다. 그 개혁이 언제부터 외친 개혁이 있습니까? 그 짜장에 그 짬뽕이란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라잖아. 이제 나부터가 그루터기에 새순이 나는 역할을 이제 정말 할 때라고 봅니다. 아프지만 지금의 한국교회는 이미 잘려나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을 부정 아니다. 이것을 부정하면 할수록 답이 없어요. 잘려나간 나무의 나머지를 그루터기라고 표현하죠. 그루터기에 새순이 나게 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손해라고 생각해요. 이제 저 같은 목사는 앞으로 목사하면 고생 더하기 개고생한다 상식처럼 받아들이는 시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손해죠. 또 신앙생활하는 여러분은 신앙인으로 살면 예수를 믿으면은 불편이 따른다는 게 상식처럼 이제는 받아들여야 할 시기가 다가왔어요. 이것도 당연히 손해죠. 이제 눈에 보이는 현상을 쫓던 사람들이 계속해서 빠져나갈 겁니다. 앞으로는 더 보세요. 목사하겠다는 사람도 점점 줄고 있어요. 그래도 성경에 말씀하는 그 방향으로 걷겠다는 사람들만 남아줘야 되죠. 이제 그렇게 남아질 겁니다. 그리고 그때에서야 그루터기에 새순이 움트는 그런 움직임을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고생해도 배고파도 목사의 길을 걷겠다는 사람들만 남을 때, 불편해도 힘들어도 주님을 따르겠다는 신자들만 남을 때 그루터기에 새순은 돋게 될 것입니다.